안녕하세요. 이천이십 년 지방직 세무직 구 급에 합격한 허지연입니다. 대학교 다닐 때 방학 때마다 공통과목 올인원 정도를 수강했고 제대로 공부를 시작한 것은 이천십구 년 십일월부터 이천이십 년 칠월까지입니다. 총 수험 기간은 팔 개월 정도고 제 시험 점수는 국어 구십 점, 영어 칠십오 점, 한국사 구십 점, 세법 구십오 점, 회계 육십 점입니다. 비문학과 문학은 그날 지문에 따라서 틀릴 수도 있지만 국문법이나 한자성어는 무조건 맞추고 들어가야 점수를 확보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기출을 오 회독 이상 하면서 기계적으로 정답을 맞출 수 있도록 했고요. 또 국문법도 휘발성이 굉장히 강하다고 생각해서 어플을 매일매일 돌려가면서 잊어버리지 않도록 노력했습니다. 공무원 시험의 포인트는 내가 그것을 아느냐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마지막 날까지 잊어버리지 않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한번 공부했다고 거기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계속 봐주면서 잊어버리지 않게 노력했습니다. 하나 당부드리고 싶은 것은 저는 한자성어는 가성비가 떨어진다고 생각해서 소홀히 했었습니다. 그런데 요즘에는 국문법 비중이 줄어들고 한자 비중이 높아지면서 중요도가 많이 부각되고 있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다른 분들은 한자까지 꼭 포기하지 마시고 매일 삼십 분씩만 투자하셔서 남들보다 십 점은 맞추고 들어가시는 걸 적극 추천드립니다. 저는 먼저 한국사는 전한길 선생님의 커리를 전체적으로 탔는데요. 다양한 문제집을 풀어봤습니다. 일단 다른 분들과 비슷하게 올인원을 수강하고 기출을 오 회독 이상 했고 고종훈 선생님의 오엑스로 빠르게 전체 분량을 다시 복습해줬습니다. 기출의 중요한 점은 두 달 동안 전체 범위를 훑는 것보다 한 달 동안 짝수번호, 홀수번호 이렇게 나누어서 두 번을 보는 것이 훨씬 효율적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기출을 볼 때는 반복해서 회독수를 늘려가는 것을 적극 추천합니다. 최대한 기출이나 문제풀이를 뒤로 미루지 마시고 강의를 한번 수강한 다음에 바로 문제풀이에 들어가는 것이 단기 합격으로 갈 수 있는 지름길이라고 생각합니다. 문화사 같은 경우 저도 처음에는 문화사를 빼고 어, 이해하기 쉬운 어, 정치사나 경제사, 사회사 위주로 공부를 하다가 어느 정도 완성이 되고 좀 문화사에 집중해서 공부를 했었습니다. 어, 문화사 때문에 시간을 오래 끌지 마시고 전체적인 흐름을 파악하신 다음에 더 세부적인 내용을 암기하시는 것이 좀 더 공부를 효율적으로 할 수 있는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어, 저는 영어 베이스가 있다고 생각해서 공부를 좀 소홀히 한 편이었어요. 절대로 자신의 실력을 자만하지 마시고 매일매일 꾸준히 영어를 소홀히 하지 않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일단 저는 영어 단어는 눈으로 바르는 것을 추천합니다. 쓰는 것은 약간 노동에 가까운 방법이라 어, 효율적이진 않은 것 같아요. 그래서 삼십 분 한 시간씩 영어 단어를 쓰면서 외우시지 마시고 오십 개씩 한 달 동안 보는 것보다 하루에 이백 개씩 일주일치로 끊어서 네 번을 회독하는 것이 훨씬 더 많이 머릿속에 남는다고 생각해요. 뭉탱이로 많이 많이 외워서 회독을 늘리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그 문법책을 풀다 보면은 항상 틀리는 부분만 틀리더라고요. 아, 내가 가정법을 잘 모르는구나 하고 백 포인트 같은 이론 책으로 넘어가서 부족한 부분을 채웠습니다. 그리고 독해 공부를 할 때는 시간을 꼭 정해두고 푸시기를 추천드려요. 한 문제당 오 분, 십 분씩 잡고 해석을 하면은 풀리는 문제지만 그렇다고 해서 점수로 이어지는 건 아니라고 생각해요. 열 문제를 풀면은 십오 분 이렇게 짧게 시간을 두고 푸는 것을 추천합니다. 네, 저는 우선 회계세무학을 전공해서 망설임 없이 회계를 선택했습니다. 그런데 이 회계가 정말 어렵고 애를 많이 먹은 과목이에요. 과목을 설명드리자면 사실 독학이 <laughs> 절대적으로 불가능한 과목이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처음에 인강을 수강하시는 게 더 빨리 공부할 수 있는 방법이고, 회계를 수학과 비슷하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수학을 못하시는 분들도 회계는 충분히 하실 수도 있습니다. 처음 시작은 장벽이 좀 높은 과목이기는 해요. 좀 힘들 수도 있으나 조정 점수가 또 잘 나오는 그런 장점이 있기 때문에 문제 푸는 연습을 많이 하시면 시험을 치고 조정 점수로 등수가 뒤바뀌는 그런 경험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저는 실제로 회계 점수가 잘 나오진 않았지만 회계 육십 점이 다른 과목의 팔십 점 정도에 상응하는 조정 점수가 나와서 그 덕을 많이 봤습니다. 이천이십이 년부터는 과목이 개편되기 때문에 후년 시험까지 노리고 공부하시는 분들은 세무직을 선택하려면 회계를 어쩔 수 없이 공부를 하셔야 하기 때문에 나쁘지 않은 선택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일단은 회계는 오정아 선생님의 커리를 탔습니다. 올인원 강의를 듣고 기출로 넘어갔는데 기출도 한 삼 회독 이상씩 공부를 했고 천재라는 문제집으로 넘어갔습니다. 천재는 난이도에 따라서 레벨 일, 이, 삼으로 나뉘어져 있는데 삼까지는 굳이 공부를 하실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일, 이를 먼저 회독을 많이 하신 후에 고득점을 하시고 싶으시다 싶으신 분들만 삼를 들어가시기를 추천합니다. 그리고 회계는 다른 과목보다 모의고사 연습이 굉장히 중요한 과목입니다. 이 문제를 아느냐가 중요한 게 아니라 시험장에 가서 풀어내느냐가 중요한 과목입니다. 그래서 모의고사를 많이 많이 풀어보시는 거를 권해드립니다. 세법도 사실 어려운 과목이라고 생각합니다. 양이 일단 굉장히 방대하고 한국사보다 더 휘발성이 높은 과목이어서 정말 게을리하지 않고 매일매일 꾸준히 끝까지 놓지 않아야 하는 과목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노희양 선생님의 커리를 타서 올인원 강의를 빠르게 수강한 후에 기출을 세 번 이상 회독하면서 공부했습니다. 그리고 세법이 개정되기 때문에 기출만으로는 해결이 안 되는 과목입니다. 새로 개정된 법안 내용은 기출 문제가 없기 때문에 예상 문제는 필수로 풀고 가셔야 합니다. 세법은 개정되면 나온 지 얼마 안 된 내용이니까 문제에 나오지 않겠지라고 생각하시면 안 되고 오히려 법이 바뀐 부분이 주요 포인트로 나오기 때문에 꼭 짚고 공부를 하셔야 합니다. 한 가지 더 말씀드리자면 어, 세법은 국세법과 지방세법으로 나뉘어져 있어서 세법을 선택하시면 지방직에 또 지방세법을 따로 공부를 하셔야 합니다. 이 부분이 굉장히 부담스러워서 지방세를 포기하시는 분들도 계신 걸로 알고 있는데 절대 포기하지 마시고 끝까지 지방세법을 가지고 가시기를 바래요. 지방세법은 국세법에 비해서 양이 삼분의 일밖에 되지 않고 기본법은 국세와 겹치는 부분이 많기 때문에 한 달밖에 공부할 시간이 주어지지 않았어도 충분히 소화를 할 수 있었습니다. 새로 시작하는 거 부담스러워 하지 마시고 열심히 해보시기를 바랍니다. 그 영스파에 등록하기 한 이 주 전에 혼자 공부를 해볼까 하고 혼자 공부를 했었어요. 그런데 아침에 일어나서 도서관에 가기까지조차 일이었어요. 어, 이 주만 해봐도 이건 아니다 하고 바로 대기를 걸어서 영스파에 등록을 했습니다. 일단 저는 하루에 많은 과목을 보려고 했었어요. 식사 시간, 쉬는 시간까지 공부를 활용해서 거의 하루에 열 시간에서 열두 시간까지 공부를 했었는데 조금 이게 벅차서 나중에는 여덟 시간에서 열 시간으로만 유지하는 걸로 방법을 바꿨는데 공부 계획은 교시별로 과목을 분배해서 짰습니다. 한 교시가 백 분 혹은 육십 분으로 이루어져 있어요. 그래서 백 문제를 풀어야 돼서 시간이 좀 오래 걸릴 것 같다 하면은 백 분짜리 교시에 분배하고 좀 짧게 빠르게 풀어야 되겠다 싶으면은 사 교시에 공부하고 이런 식으로 교시별로 과목을 배분해서 공부를 했었습니다. 영스파에 처음에 등록할 때 고민스러웠던 것이 거리가 멀어서 내가 왕복 두 시간 되는 거리를 지하철을 타면서 보내야 하는데 가는 것이 맞을까 하는 고민이었습니다. 근데 상담을 해보니까 멀리 사는 분들에 한해서 하원 시간을 조절해주는 게 있다고 하셨어요. 그래서 마지막 팔 교시를 공부하지 않고 칠 교시만 하고 일찍 하원하는 방식으로 저는 다녔습니다. 저는 등하원 시간이 좀 긴 편이라서 지하철에 있는 시간을 활용했는데요. 어, 한 시간씩 걸리는 이동거리일 때는 아예 인강을 한 강씩 수강하거나 어플을 활용해서 십 분, 이십 분씩 짧게 짧게 매일매일 봐줘야 하는 것들을 공부했습니다. 또 저는 허리가 좀 안 좋아서 앉아있기가 조금 힘들었어요. 그래서 병원에서 물리치료 받을 때도 남들은 공부하고 있는 이 시간에 나와서 내가 물리치료 받는 게 너무 불안해서 핸드폰으로나마 그렇게 기출을 풀면서 자투리 시간을 활용해서 공부를 했었습니다. 스티마 선생님의 책을 사서 혼자 공부를 하다가 피티윤 선생님의 케이스북을 구매해서 면접 준비를 했습니다. 케이스북은 실제 질문 내용과 실제 면접자가 답변한 내용이 구어체로 쓰여져 있는 자료입니다. 그래서 다른 사람들은 이런 식으로 대답하는구나 하고 공무원 면접에 대한 윤곽을 잡을 수 있어서 굉장히 도움이 되었어요. 사실 케이스북을 보면 그 사람의 이야기이기 때문에 그거를 그대로 따라서 답변을 할 수는 없습니다. 케이스북을 이용하는 방법은 그 답변을 그대로 말하는 것이 아니라 아, 이런 식으로 자신의 이야기를 끌어내는 거구나 하는 방법만 캐치하셔서 자신의 인생을 표현하는 연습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면접에 굉장히 사활을 걸었다 할 정도로 대본만 오십 페이지를 쓰고 지역 현안 보고서는 모조리 보는 그런 엄청나게 준비를 했었는데요. 이렇게 준비를 해서 모든 질문에 답변을 할 수 있는 건 아닙니다. 하지만 내가 많이 준비가 됐기 때문에 어떤 질문이 나와도 잘 대답할 수 있겠다라는 자신감을 얻을 수 있기 때문에 면접 준비도 소홀히 하지 말고 열심히 하는 걸 추천합니다. 공시생의 가장 힘든 점은 불안감이라고 생각해요. 이걸 공부해서 내가 나아질까 하는 것에 대한 확신이 없기 때문에 힘든데 저도 정말 이것 때문에 힘들었습니다. 일 년에 두 번밖에 없는 이 시험에서 떨어지면은 나의 노력이 정말 열심히 노력했지만 아무것도 노력하지 않은 사람과 똑같은 그런 평가를 받을까 봐 그게 좀 두려웠어요. 그렇지만 그런 걱정을 해서 나아지는 건 아무것도 없더라고요. 결국에 저에게 남는 것은 밀려난 계획, 자괴감? 그럴 때 가장 중요한 것은 오히려 책상을 벗어나지 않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책상을 돌아오기까지가 힘듭니다. 그리고 슬럼프에서 더 빠져나오기 힘들게 됩니다. 그런 면에서 영스파는 규칙적으로 어쩔 수 없이 내가 내 자리에 와야 하기 때문에 슬럼프를 단축시킬 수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어, 힘들 때마다 저는 합격 수기를 찾아본다거나 유튜브에서 선생님들의 쓴소리를 찾아보는 등 합격생들도 나처럼 힘들었었구나 하는 마음에 위안을 얻었고, 또 선생님들의 쓴소리를 들으면 아, 내가 이럴 때가 아니지, 이래봤자 결국 현실은 나 아무것도 바뀌지 않는다, 이런 생각을 하면서 마음을 다잡았습니다. 또 슬럼프를 예방하려면 평소에 스트레스 관리를 잘 해줘야 된다고 생각해요. 저는 그냥 먹는 걸로 푸는 시기였어요. 점심시간에 정말 맛있는 점심을 혼자서 먹는다던가 혹은 일주일치 계획을 다 달성했을 때 주말에 배달 음식을 시킨다든지 이런 방식으로 스트레스를 해소했습니다. 건강관리를 소홀히 한 게 후회가 됩니다. 허리가 원체 안 좋은 편이었는데 공부를 오랜 시간 하다 보니까 허리에 많이 무리가 갔어요. 그래서 평소에 건강관리를 했더라면 좀 더 공부에만 집중할 수 있었을 텐데 그런 아쉬움이 남습니다. 다행히 영스파 측에서 배려를 해주셔서 병원이라든지 혹은 시험이라든지 면접이라든지 이런 공적인 이유가 있다면 그 증빙 서류를 제출하면은 원하는 신청한 교시나 날짜에 한해서 결석을 할 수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병원 처방전을 제출해서 사 교시를 어, 병원 다녀오겠습니다 하고 병원을 물리치료 받으러 다니는 데는 어려움은 없었지만 엄청 속상하고 스트레스를 받았던 기억이 있어요. 그래서 이것도 공부의 일부분이라고 생각하시고 매일매일 꾸준히 관리를 해주시는 걸 추천합니다. 구체적으로는 저는 집에 가실 때 버스로만 가지 마시고 한 삼십 분만 걸어서 가는 방법도 추천하고요. 자기 전에 유튜브에 보면은 허리 디스크만 딱 검색하시면은 굉장히 영상들이 많아요. 그 스트레칭을 하루에 한 이십 분만 하고 주무셔도 안 한 거랑은 엄청난 차이를 느끼실 것 같아요. 잘했다고 생각되는 거는 기출을 중심으로 공부한 게 정말 잘한 것 같습니다. 많은 분들이 강의에만 의존하고 기본 강의 듣고 기출 강의 듣고 또 무슨 강의 듣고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빠르게 합격하려면은 내가 혼자서 풀고 내가 혼자서 공부하는 시간을 갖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바로 기출로 실전으로 넘어가서 내가 문제 풀 단계가 아니야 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바로 실전으로 들어가는 것이 빠르게 합격할 수 있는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그거 외에도 내가 안 잘리고 끝까지 시험 볼 때까지 여기에 다닐 수 있을까 하는 그런 걱정이 있었는데 퇴실당하지 않고 제 발로 그만두지 않고 끝까지 다닌 것도 정말 잘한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시험을 끝날 때까지 다녀보니까 아는 얼굴들이 어느 순간 없어져 있고 이런 <laughs> 경험들이 좀 있었어요. 그래서 끝까지 그만두지 마시고 마지막 날까지 달려오던 대로만 하신다면 어, 시험 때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제가 공부할 때 힘들 때마다 먼저 합격한 친구한테 연락을 했었는데요. 그 친구한테 나 공부가 너무 안 된다, 어떻게 해야 되냐 이렇게 고민을 토로한 적이 있습니다. 근데 그 친구가 넌 공부가 안 되는 게 아니라 공부가 하기 싫은 거다 라고 팩트 폭력을 날려준 적이 있습니다. 돌이켜보면 그 말이 맞는 것 같습니다. 핸드폰 때문에 공부를 안 한 게 아니라 공부가 하기 싫어서 핸드폰을 만진 거고, 늦게 일어나서 공부를 날린 게 아니라 늦게 일어났는데 공부를 더 시작하기 싫은 거죠. 그래서 돌이켜보면 안 된 게 아니라 의지의 문제가 아닌가 싶습니다. 저도 언제나 공부가 잘 됐던 건 아닙니다. 하지만 그럴 때 공부하기 싫다고 회피한다면 그 상황은 아무것도 바뀌지 않습니다. 공부하는 것만이 이 상황을 해결해 줍니다. 여러분도 열심히 공부하셔서 시험 때 좋은 결과 얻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